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BGM 없이 네, 오프닝하는 네, BJ 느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후후.
오,
자, <laughs>
용.
안녕.
오늘 왜 이렇게 자 어둡냐? 왜 주위가 왜 이렇게 어두울까요? 음침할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뭘까요?
밤이라서요.
여기 집이
밤이라서요? <laughs>
여기 공포 탈출맵처럼 담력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케이, 네. <laughs> 오늘은 네, 바로 우리 멤버분들과 테스터분과 저 BJ와 함께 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준비되셨나요?
아, 이거 담력 테스트 껌 아닙니까?
껌이라고요? 아, 자신 있다.
네, 껌처럼 이제 씹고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껌 생각 씹고 그냥.
제감, 제감.
자신감 넘치시네. 우리 루코님하고 햄탱이는 왜 말이 없죠?
무서워. 벌써 졸았. 무서워. 벌써 졸았.
<laughs> 오케이, 햄탱이님은요?
<laughs>
아, 자, 그럼 우리 네, 테스터이신 민채이님 어떠신가요?
네. 아, 제가 공포 되게 싫어하는데 너무 네요.
어머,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근데 가장 쫄보를 찾아서 그분 벌칙 줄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잘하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네, 일단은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맞다.
아, BJ는 키셔야 돼요.
아무튼.
저희가 못 들어요.
알았어요. 오케이. 아무튼 네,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 자, 점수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뒤로 돌아볼 경우, 놀랄 경우, 10초 이상 말을 하지 않을 경우 1점이 추가되고요. 가장 많은 점수를 가진 분이 이제 네, 꼴찌예요. 벌칙 있죠? 오케이. 플레이어가 3블럭 이상 뒤로 후진할 경우 3점. 플레이어가 명령어를 사용할 경우 5점. 플레이어가 블럭을 함부로 파괴할 경우 3점. 플레이어가 성공 아이템, 아 맞아, 이게 성공 아이템을 가져와야 되거든요. 네, 이걸 못 가져오면은 네, 30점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꼴찌 확정이네요.
여기 보시면 돼요.
오. 시작하려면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거 다 누르나요?
네.
오케이. 저 먼저 하나요?
느리님, 저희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순서를?
일단 저 먼저 한 다음에 어차피 나중에 보여드려야 되니까. 오케이. 아무튼 네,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
저기
이게 뭐지?
아, 보고 싶다.
우유를 가지고 가셔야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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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유요? 어디요? 이게 지금 필요하나요? 나 먼저 하는데?
언젠간 필요할 겁니다.
언젠가 필요합니다.
언젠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발판 밟으시면 가시고
아니요, 죄송하지만 내 시참 아니에요. 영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해요. 오케이. 밟으면 되죠?
저희는 마이크를 끄고 느리님 목소리를 들을 겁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이크
아, 뭐 상황이 내가 개꿀잼인데.
아, 나 진짜 무서운데? 아니에요. 이런 것 좀 무섭지 않습니다. 이거 어두우면 제가 밝게 키울게요.
파이팅.
잘 가.
오케이, 가도록 갈게요.
잘 가.
나 먼저.
그래, 느림아 빨리 가.
내 뒤를 잘
맞아.
우리 담요 테스트 하러 왔잖아.
부탁해요. 내 뒤에.
빨리 가 먼저.
아,
빨리 꺼, 빨리.
됐어.
알았어요. 여기 어디야? 여러분들 마이크 꺼주세요.
오, 소리 들려. 잠깐만요. 소리 좀 키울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절대 쫄보가 아니에요. 네. 저는 저기 계신 멤버분들과 다르게 굉장히 무서움이 없어요. <laughs> 네, 없어요. 이 정도쯤은 뭐, 이 정도 복도는 뭐, 이 정도 복도는 루코님이나 햄탱이님 못 가실 텐데, 저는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네. 여기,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 <laughs> 목소리가 떨린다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몸, <laughs> 잠깐만. 아, 무섭지 않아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느릴까요? 구속 걸렸구나. 오케이. 예, 한번. 못 봤어. 뭐지, 방금? 아니에요. 이 정도 무섭지 않아요? 네. 이게 말을 10초 이상 안 하면요. 그러면은 이제, 네, 걸립니다. 아, 맞다. 놀라지도 말라 했는데. 아, 나 1점 깎인, 아니, 추가된 건가, 점수? 아, 큰일 났네. 이거 말을 끊임없이 해야 돼요, 이거. 10초 말 이상 안 하면은 이거 큰일 납니다. 아, 제발. 제발 부탁이야. 나, 제발 부탁이야. 별 이상, 아무 이상 없게 내가 그래도 꼴찌 할 순 없잖아? 이게 뭘까요? 버튼인가, 이거? 오, 이거 타면 되나요? 저 버튼인가? 오케이. 오. 오, 잠깐만. <laughs> 잠깐만. 좀, 아니에요. 무섭지 않아요? 나는 시청자분들과 함께이기 때문에 무섭지 않아요. 아, 그래, 맞아. 아니, 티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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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이요. 어서오세요. 아니, 아, 이 정도야 뭐. 별로 놀라지도 않은 거죠, 이 정도는. 뭐, 그죠? 이거 하지 말까? 오케이. 자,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이 무서워하실까봐 전 참 걱정이네요. 여러분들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이 정도는 뭐, 네, 괜찮습니다. 네. 오케이, 네, 오신 분들, <laughs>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어디죠? 여기 어디지? 시청자분들 나와 함께 해주세요. <laughs> 이게 뭐지? 아니요, 이 정도는 뭐, 애 떨었는데? 아, 그런 말 하면 어떡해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 정도는 뭐, 네, 괜찮습니다. 절대 놀라지 않았고요. <laughs> 네, <laughs> 왜 피부에서 땀, 아니, 눈물이 나지? 말 잘못했네? 왜 피부에서 눈물이 날까요, 여러분들? 그래, 이 정도는 뭐. 내가 얼마나 많은, 우리 멤버분들이 더 무섭다, 사실. 우리 매니저분이 더 무섭다, 치이님이 더 무섭다. 그래. 아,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laughs> 무서워하시는 거 아닐까 모르겠네? 여기 어디지? 여기로 가면 될까요? 오, 엘리베이터? 나한테 이러지 마. 아, 제발 나 이런 거 싫어. 아니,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은데 여긴 어딜까요? 아, 여기 따라가라고 있는 데군요? 많이 밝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그냥 원래 이런 건가? 오케이. 아니, 이 정도야 뭐. 네. 아이, 뭐. 아이, 별로 안 무섭네, 이거. 되게 무섭다고 들었는데요. 아, 우리 멤버분들 이거 별로 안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괜찮아요, 이 정도는. 네. 여러분들 별로 안 무서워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오케이. 뭐. <laughs> 아니, 아니에요. 놀란 게 아니네요. 이렇게 진행되네요. 이렇게 진행되네요. 그렇구만. 아이, 별로 안 무섭네, 이거 뭐야. 어? 여기 맞아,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여기 안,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길을 잃었다. 빰빠빰, 빰빠빰. 커피향 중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해요. 일로, 일로, 여기, 아닌데? 여기 어디로 가야 되죠? 이건가? 나한테 이러지 마. 문이 닫혔어. 이거 갑자기 마녀의 집 생각난다. 저쪽 가봐야 되나? <laughs> 아니야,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이게 뭐지? 오케이. 뒤돌아보면 안 된다고 했어, 참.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 여기서, 오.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깬 건가요? 아, 네, 다 깬 건가요?
안녕. 네.
아, 뭐야 이게.
어?
별로 안 무섭네.
아, 뭐, 은근 빨리 끝나네.
그니깐요. 되게 은근 빨개.
느리님,
네.
뒤 돌아보신 적 있으세요?
반 돌아봤었어요.
양심껏.
반.
반.
돌아봤던 걸로 쳐고,
<laughs> 네.
블럭 부쉈어요.
어,
아니요.
어.
제가, 네.
어, 느리님 확실하지 모르겠지만 6점이거든요.
왜죠?
저희가 자세히 방송을 못 봐서 6점밖에 저희는 체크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말로 놀란 것 같거나 아니면은 뭘 했거나 막.
아, 느리님이, 아, 이런 거 놀란 걸 쳤거든요. 그리고 10초 이상 말하는 게 아니라 3초, 아니, 5초 어때, 5초?
아, 그래요? 네.
아, 3초, 3초.
3초요?
5초, 5초,
아, 너무,
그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5초, 5초.
너무
계속
아, 5초,
심한데?
끊임없이 말을 해야 되는데?
5초.
5초, 5초.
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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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초.
5초?
그냥 10초 나을 것 같은데.
아니, 10초가 너무 길어요.
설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케이.
<laughs>
어.
자, 빨리 여기 서보시오, 다들. 어? 서봐라, 여봐라, 빨리 서봐라, 여기, 어?
에? 아, 아, 오늘따라 느린이 이뻐 보여.
저 의견 있습니다.
좀 뒤로 가라, 좀, 어?
의견.
못생긴 얼굴을, 어? 네, 예.
의견 있습니다. 미준이 먼저 보냅시다.
계란그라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환영이에요.
와!
아, 우리 미듐님?
미준이 먼저 보냅시다.
와!
아빠요, 지금 나 뛰고 있잖아요. 말 안 듣고.
미듐님 여보세요? 말을 안 하시는데?
젠장. 아,
보냅시다.
나를 보내라.
보냅시다.
나를 보내라.
아, <laughs> 나를 보내라. 오케이, 그럼 미듐님 다 가시죠, 다음.
이거 똑같이 누르셔야 돼요. 빨, 초, 파.
아, 끄고 할까?
오케이, 저 투명 쓰면 되나요?
네, 내린이 투명 빠시고 TP 타셔야 돼요. 레일, 내린 레일 내려가는 쪽 있죠?
네.
거기서 아마 3번에서 4번 TP를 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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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하면 아마도 될 거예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세 번에서 네 번 팁.
아이고.
와, 이거 근데 이게 진짜 무서운 거야. 아, 오케이.
여기
어,
오케이.
누르시면 돼요.
다 눌렀습니다, 세 개.
저 먹겠어요.
발판이 안 생기는데? 내가 가버렸네.
자,
어, 뭐야.
먼저 <laughs> 하시는 건가?
뭔가 다 있었는데? 설정 누르고 왜 나 발판 생각나지?
가세요. 가세요, 미주님.
오케이.
갑니까?
네.
가세요. 나도 갈게요.
아, 뭐 이런 거. 뭐 이거까지 할만하자, 뭐. 나 근데 나 왜 이렇게 밝은 느낌이지? 내가 원래 어두움에 익숙해져서 그런가?
자, 나 갇혔.
TP, TP, 빨리. TP 탔어요? 아이씨. 말 아무도 안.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아, 뭐 이 정도 같다.
어디 가셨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제 보도록 하죠.
딱 이거는 오른쪽 딱 벽만 붙이고 있다. 그러면 다 해결됩니다. 위로 갈 때도 오른쪽으로 가면 다 해결되듯이 이제 무서운 것도 딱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해결되는 되는데 고기 한 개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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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고기 한 개만요, 느리님. 고기 한 개만, 고기 좀, 고기, 오케이. 아, 고기 짭짝, 짭짝 먹고, 아, 가는 센스.
뭐가 말이 많으셔요? 원하는 게 많으셔.
크, 피 관리도 하고 달리기도 안 느려지고. 이거는 빨리 가는 게 관건이죠. 어차피 재미도 없고 별로 놀랄 것도 없는데. 딱 계단을 내려가면 뭔가 한 개 또 튀어나오겠죠? 이제 뭘까요? 그건 모르죠. 안 튀어나오나요? 튀어나올 텐데. 안 튀어나오나요? 에, 안 튀어나오네. 에이, 재미없네. 딱 이걸 누르면, 딱 이제 노래 한번 소리 들어주고, 노래 한번 진진자라 지리진자 한번 진진자라 지리진자 진진자라 지리진자 진진자라 지리진자 진진자 진진자.
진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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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진자.
그다음에 딱 타고 오케이. 딱 이거까지 눌러주고 이제 간 센스. 역시 빨리빨리 안 가는 센스 오져버렸어. 너무 느려. 아, 저기까지 온지가 너무 느려. 뭔가 무서운 게 안 나오지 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무서운 게 나와라. 좀 더 임팩트가 필요하다. 소리를 좀 더 크게 해야겠다. 개 크다 소리. 가장. 아, 이거 왜 이렇게 기냐? 재미도 없니? 뭔가 여기 한 개 더 튀어나오겠지? 배관! 튀어나온다, 여기서. 여기서 튀어나온다. 3, 2, 1. 안 튀어나오네. 에이. 얘 튀어나온다? 안 튀어나온다. 왜 이렇게 느리게 만들어놨대, 이거. 느리님 왜 이거에서 놀린 거지? 놀란 거지? 얘가 안 가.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자갈이네. 딱 심어주고. 뭐야. 오케이. 아, 됐다. 우유 딱 마셔주고, 뭐야, 이거. 이거 딱 잔반 처리하고, 어?
뭔가 해볼라는 건데 망한 거 같죠? 그냥 딱 망한 거 같죠? 가준다. 여기 벽으로 돼 있고, 여기로 가라지. 여기 갈라는, 여기로 가는 거 맞고요. 이제 쭉쭉 가보다 보면 뭔가 한 개 튀어나오겠지?
네, 탈출맵이에요.
과연 뭘까? 겁나 기대하고 있다, 나는. 제발 무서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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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나와? 뭔가 나오는데? 나 뒤돌아볼 수 있을까? 답답하다. 궁금한데. 멈췄어.
여기서 내가 뒤돌아간대.
뭐야 이거? 에라이. 그게 안 돼. 더블 점프가 안 된다.
LIC도 놀란 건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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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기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물 한번 찍어주고 아무 일 없듯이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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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옆으로 코너를 도는 순간 이제 귀신 한 마리가 딱 나와야 되는 센스가 없네, 제작진이. 크, 센스 더럽게 없네.
뭔가 불만이 많으셔?
아, 여기는 무서운 게 딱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왜 무서운 게 없냐? 피 출출 철철 피 철철.
그러게요. 너무 잘하시네요.
이 한 개 나올 때가 됐는데. 와, 이건 순간 놀랐다. 와우. 이제 안 놀란다. 와, 이씨, 순간 소리 때문에 놀랐네, 이씨. 아, 이분, 이거 행태님이랑 루코님이랑 이거 채니님 엄청 기대되는데, 이거? 이거? 이게 재밌겠다. 빨리 가지고, 고고고. 이 계단을 내려가니까 계단이 없네요. 뭐야? 아, 떨어지구나. 여긴 안 보인다. 올라가야 돼. 이거 안 보여. 횟풀이 있네, 여기. 아, 여기 횃불이 있네. 축축축. 축축축. 빨리 가지고. 어우, 늑대 울음소리 지려버리고. 툭툭툭툭. 축축축축축. 축축축축. 왜 이렇게 뭐 무서운 게 안 나오지? 아니, 축축축축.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어우, 깜짝 놀랐네.
오케이, 2점.
축축축축. 축축축축. 너무 느리다. 아, 숨을 깔고 싶다.
드디어 놀라셨네.
아, 왜 이렇게 뭐가 무서운 거지? 여기는 일로 어디냐? 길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축축축축. 축축축축. 아, 근데 이거 뭐 무서운 게 안 나오니까 말할 주거리거리 없네. 에이, 뭐야 이거. 아까부터 계속 나와. 다른 게 나와야지. 문 퀄리티 좋다. 문 퀄리티 하나는 좋네, 그래도. 어디 보자.
봐.
어디로 가냐.
나랑 똑같이.
뭐야. 뭐야, 이게. 끝? 실화입니까?
오케이, 네, 됐습니다. 이거 봐요. 내가 별로 안 무섭다고 했잖아요.
이거 뭘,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왜요?
2점이시고요.
뭐야, 2점?
아, 까비 2점. 아, 0점 할 수 있었는데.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잠깐만, 아이템이 어디 있었죠?
뭐야, 그렇게
마이크 끼세요.
몰라요.
나도 아이템 못 가져왔는데?
뭐야,
그 상자를 열면 TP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바로.
아이템이 뭐죠?
해골이요.
없는데요?
네.
자동적으로 주어질 텐데.
안 줬는데.
아, 나한테 있어요.
뭐,
이거 느린님 뺏어 먹었다, 이거. 마이너스 10점.
아니, 근데, <laughs> 나한테도 없었거든요? 그럼 다른 분이 먹은 건가?
다른 분이 먹을 리가 없잖아요.
다른 분이 없었을 텐데. 소름.
그니깐요. 뭐지? 나는 왜 없었을까요? 랜덤이요?
그러게요.
랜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실화? 아, 그냥 먹었다고 해요. 어차피 다 깼는데.
오케이.
뭐 자동으로 몸으로 들어온다니까 뭐 깼으면 들어오는 거겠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